할렐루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사백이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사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입니다. 구약 팔백구십오 쪽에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사 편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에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오늘 성경책 시편 백이십사 편을 보면은 표제가 적혀 있죠. 일 절 바로 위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시편 백이십 편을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뒤로 넘겨서 백삼십사 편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까지 총 열다섯 개의 시가 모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서 오늘 다시 시편 백이십사 편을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해서 성전에 올라간다. 예루살렘이 지리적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지리적으로 높은 산에 위치하고 있었죠. 그래서 보통은 그냥 성전에 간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성전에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매년 세 번의 이 절기 때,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 때 의무적으로 모든 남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야 했죠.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갈 때 이 시편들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불려지고 있는 것이고, 또 다른 말로는 순례의 길을 떠나면서 불렀다 해서 순례자의 노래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탈무드 전승에 따르면은 예루살렘 성전은 계단이 총 열다섯 개로 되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 계단을 한 개씩 올라갈 때마다 아까 시편이 열다섯 개였잖아요. 성전에 올라가는 시편이 그것을 한 개씩 불렀다라고도 전해집니다. 그래서 이 시를 계단의 노래다라고도 그렇게 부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시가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 그때 불렀다라고 해서 뭐 귀한 공동체의 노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시편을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어떤 신앙도 역시 올라가는 과정 중에 있다고 할 수 있죠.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도 궁극적으로는 천성을 향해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그런 순례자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 분명하죠. 그런 의미에서 이 시편을 묵상하는 것에 대해 어떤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시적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갈 때 그 주변의 어떤 풍경들, 주변에서 겪을 수 있는 일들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 절 한번 보시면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물과 시내가 등장합니다. 그 물이 우리를 휩쓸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다. 당시 이스라엘은요, 와디라는 지역이 있었죠. 와디. 평상시에는 마른 땅처럼 보이지만은 비가 내리면 갑자기 물이 순식간에 불어나서 급류를 형성하는 그런 지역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래 위에 지은 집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것이 바로 와디를 의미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물이 우리를 휩쓴다. 아마도 이 와디라는 곳에서 갑자기 물이 막 비가 내려서 급류가 그렇게 나오는 현상을 묘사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자연 현상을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고 싶었냐? 이스라엘을 집어삼키는 대적들의 위협이 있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한번 또 보시면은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그들의 이빨에 이빨에 씹히지 아니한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성전에 올라갈 때 맹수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사자, 곰, 표범, 들개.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맹수들의 위협에 씹혀 먹을 수 있었는데 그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면서 강대국의 이빨에 씹히지 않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그런 고백을 드리고 있고요. 칠 절에서는 우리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당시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갈 때 사냥꾼들이 실제로 올무를 많이 갖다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쓴 다윗은 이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중심으로 이 시편을 생생하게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볼 수 있는 와디, 이 땅의 급류 현상, 맹수의 위협, 그리고 사냥꾼의 올무와 같은 그런 실제로 볼 수 있는 시적 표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대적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한번 다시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어떻게 하였으랴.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와디의 급류에 휩쓸렸을 것이고, 맹수의 이빨에 씹혀 먹었을 것이고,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날 수 없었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로부터 아주 침략을 많이 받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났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과 함께 지도에 있었던 나라들이 생각해보면 많이 사라졌습니다. 지도상에 완전히 사라진 나라들이 참 많습니다. 블레셋, 아말렉, 헷 족속, 여부스 족속, 뭐 그리가스, 하여튼 수많은 족속들이 전부 완전히 없어졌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남아있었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 편에, 하나님이 우리 편이었기 때문이다라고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었기 때문에 그 애굽의 노예에서 출애굽할 수 있었고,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될 수 있었고, 홍해를 건널 수 있었고, 가나안족의 거인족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고, 어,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내 편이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지금 시인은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절 한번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팔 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다윗은 하나님이 내 편이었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 하나님을 찬송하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다윗이 경험을 바탕으로 한 고백이죠. 다윗의 생애를 돌아보면 어린 시절부터 골리앗과 싸워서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죠. 그렇죠? 하나님이 함께 했기 때문에 이긴 거죠. 사울 왕에게 쫓길 때도 어, 막 다윗을 죽이려고 막 군사를 풀어서 잡으려고 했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셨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으면은 다윗은 죽었을 것입니다. 이미 죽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다윗은 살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할까요? 다윗은 하나님께 큰 도움을 받았어요. 다윗은 골리앗과 싸울 때부터, 사울 왕과 도망칠 때부터, 왕이 되어서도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래서 그 다윗은 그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라고 오늘 시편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이 고백을 드릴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우리는 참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오늘 아까 불렀던 찬송처럼 받은 은혜를 세어보시면 우리도 동일하게 찬송할 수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는 다윗보다 훨씬 더 큰 은혜를 받았어요. 다윗이 받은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는요, 다윗이 받은 은혜보다 훨씬 더 크다고 생각돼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사울 왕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수많은 전쟁에서 이긴 그 은혜도 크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받은 이 십자가의 은혜는 더 큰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 이것은 어떠한 은혜보다 더 큰 사랑의 은혜를 우리가 받은 것이죠. 다윗은 일시적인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받았다. 오늘 본문 칠 절 한번 다시 보시면 칠 절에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라고 다윗을 고백합니다. 다윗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사냥꾼의 올무에 있었죠. 바로 사탄의 올무, 죄의 올무입니다. 우리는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 올무에서 붙잡혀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끊으셨어요. 예수의 십자가로 그 올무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죄의 올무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줬어요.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이 죄의 올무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우리가 죄의 올무에서 스스로 벗어난 것이 아니라 끊어주신 것이죠. 그 올무에서 예수님이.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주님이 우리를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의 고백처럼 동일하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어, 우리 청소년들 대상으로 어, 수련회를 강사로 모시고 싶은 어, 최고의 강사로 뽑히는 한 어, 분의 간증입니다. 어, 젊은 시절 이제 어, 이 목회의 길을 가다가 중도 포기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자신을 보니까 너무 이 길에 맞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어, 하지만 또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고, 그래서 방황하고 갈등하다가 자신도 모르게 자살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고에 가서 줄을 꺼내왔어요. 그리고 큰 나무를 향해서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주변 사람들에게 발각이 되어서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울했죠. 계속해서 우울한 가운데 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를 생각해 보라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록했던 노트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노트를 천천히 읽어보았습니다. 십 년 동안 치열하게 고민했던 그 신앙의 고민들이 있었고 거기에 대한 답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때는 그냥 고민과 어, 고민이었는데 십 년치를 한 번에 보니까 큰 그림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보고 난 후에 한 가지 확신이 들었던 것은 하나님은 알든 모르든 항상 내게 말씀하고 계셨다라는 그 사실이었습니다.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아, 하나님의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나를 버리지 않았구나, 그것을 깨닫고 믿음의 길로 다시 걸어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것을 잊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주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면 다시 한번 일어나시기를, 그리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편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고, 하나님 사단의 종이었고 지옥의 운명에 처했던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신 그 큰 사랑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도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 아멘.